안녕하세요. 필로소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laude Code를 활용해서 영상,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걸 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이 화면이 Claude Code에서 Remotion을 활용해서 만든 영상이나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필로소피 AI 교육이라는 이렇게 간단한 이러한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게 왜 우리가 주목할 만하냐면 보통은 영상을 만들 때 우리가 영상 편집 툴을 다뤄야 되죠. 지유아이라고 하죠. 그걸 이제 다룰 줄 알아야 되고 편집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제는 Claude Code에게 자연어로 요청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영상을 만들어 주는 거고요. 아직은 뭐 영상의 퀄리티가 우리가 직접 지유아이로 만드는 것보다 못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발전해 나갈 거다라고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저랑 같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Claude Code로 Remotion 영상 만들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React를 사용해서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영상을 만드는 framework, 이것이 Remotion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편집 툴, 뭐 Premiere Pro나 이런 편집 툴을 다룰 줄 몰라도 이제 자연어로 요청하기만 하면 영상을 만들어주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웹사이트처럼 코드 작성을 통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 주는 거고요. 에이피아이, 뭐 데이터베이스 연동도 가능하고요. 이게 왜 에이아이 에이전트에게 딱 적합하냐? Claude Code와 같은 에이아이 에이전트에게 이 Remotion이 적합한 이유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아시다시피 코드 작성, 로직 구현, 반복 작업 같은 거 잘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복잡한 지유아이 조작, Premiere Pro 같은 걸 조작하라고 하면 잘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Remotion을 활용하면 Claude Code가 이제 영상을 잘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어, Remotion이 그래서 해결책을 낸 거죠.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잘하는 거를 활용해서 영상을 만들게 하자. 그래서 영상 제작을 React component로 바꿔준 거죠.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복잡한 지유아이 조작을 안 해도 React 코드를 작성함으로써 이제 영상을 만들어 주는 거고요. 시작 전 준비물은 Node.js 설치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설치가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tutorial을 올려놨습니다. 이 tutorial을 보시면 여기서 뭘 다운받아야 되고 어떤 사이트로 들어가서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명령어 다 적어놨어요. 이거를 이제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을 겁니다. 필로소피 AI 교육 네이버 카페 링크로 들어오셔서 이거를 받으세요. 받으신 다음에 옆에 열어놓고 이런 명령어 하나씩 하나씩 복사하시면서 설치하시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그렇고요. 그래서 Node.js 까시고 그다음에 Claude Code 당연히 설치해야겠죠? 설치하시고 Claude Code는 당연히 유료 구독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를 연동시키든 아니면 에이피아이 키를 사용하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새 프로젝트를 이제 만드시면 됩니다.
그때 이제 터미널에다가 요 명령어를 넣으시면 되고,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텍스트 파일에다가 요 내용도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복사해서 이제 터미널에서 실행하시면 되고, 설정 옵션을 물어봐요. 그래서 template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blank template을 고르시면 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추가하려고 하면 styling을 쉽게 해줄 수 있는 거고, 이제 AI agent 이런 것도 다 yes로 하고 옵션을 마치시면 돼요. 그래서 터미널에서 요거를 실행하시고, 이거 주소는 이제 제가 드리는 텍스트 파일이 있어요. 그 명령어를 복사해서 넣으시고 옵션을 이렇게 설정해 주세요. 예, 여기에 있네요. 사 번 새 프로젝트 만들기에서 npx create video latest 요 명령어를 복사해서 터미널에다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설정 옵션 여기도 다 적어놨어요. 이거를 설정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폴더로 이동하고 개발 서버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aude Code를 실행하시면 되고, Remotion skill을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 프로젝트 설, 생성할 때 아까 yes를 했다면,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설정 옵션 그래서 에이전트 skill을 더할 거냐 물어보죠. 여기서 yes를 누르셨으면 따로 설치 안 해도 돼요. 근데 만약 그때 안 눌렀으면 수동 설치 명령어를 눌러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드리는 텍스트 파일에 있어요. 그래서 스킬, 이 Remotion skill을 이제 Claude Code에다 넣는 거죠. 넣고 이제 프롬프트를 넣으면 돼요. Remotion skill을 사용해서 로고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달라, 이런 거 Claude Code에게 주면 되는 거고, 이 Claude Code에다가 넣을 프롬프트 만들기 어려우니까 제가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프로젝트를 만드는 지침도 제 카페에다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다운받아서 프로젝트 만드시고 그 프로젝트를 활용해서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이제 Claude Code에게 주시면 되고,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되면 프롬프트 체크리스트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됐는지가 중요해요. 근데 제가 제공해드린 지침을 활용해서 프로젝트를 만드시면 이런 거 다 포함해서 프롬프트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제들 일단 Remotion으로 만들어 달라는 얘기를 꼭 해야겠죠. 이러한 프롬프트를 이제 Claude Code에게 제공하면 Remotion을 활용해서 이제 애니메이션이나 영상을 만들어 주는 거고요. 이제 렌더링까지 하면 그 영상이 우리 컴퓨터에 저장까지 됩니다. 이제 프로젝트 생성하는 요 명령어를 이제 터미널에 넣고 개발 서버 시작하고 Claude Code 시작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한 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텍스트 파일 잘 확인하시고요. 네, 제가 Claude Code에서 직접 쓴 거 좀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Node JS 설치하시고요. 여기 주소 있어요. 그래서 요 텍스트 파일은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놓을게요. 들어가서 다운받으시면 되고, Node JS 일 번 이거 설치, 그 다음에 Claude Code 설치, 여기 이것도 여기 다 명령어가 있어요. 이거 복사해서 넣으시고, 이제 그 다음에 터미널 열고 요거 그래서 새 프로젝트 만드시고, 그 다음에 설정할 때 template 고르라고 하면 blank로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두 개 더 더 할 거냐면 yes yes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에이전트 skill을 더하면 되고, 그러면 이제 시작할 수 있고요. 쭉 내려가 보면 이제 Claude Code를 실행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작업을 할 폴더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Claude Code를 열어주시고 이제 스킬이 잘 들어갔는지 볼 거예요. 우리가 옵션에서 자동으로 설치를 요청했기 때문에 이렇게 Claude Code를 연 다음에 slash skills 하면 이 Remotion skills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좀 프롬프트를 넣었죠. 전자제품 소개 영상을 Remotion으로 만들어줘 하면서 이렇게 내용을 넣었는데, 이렇게 해서 넣으면 조금 쭉 보세요. 이렇게 쭉 설치를 해주고 영상까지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준 영상은 이제 로컬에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만든 영상이 이겁니다. 스마트워치, 운동 추적, 심박수 측정. 네, 무조, 지금 아주 단순하고 심플하죠. 저희가 프롬프트를 간단하게 넣었으니까. 하지만 코드로 이런 영상이 나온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 우측에 이 로켓 렌더 누르면 우리 컴퓨터에 저장이 돼요. 그래서 우리 컴퓨터에 이렇게 동영상 형태로, 네, 지금 이렇게 뜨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요. 쭉 더 내려가 볼게요. 그러면 지금 뭐 에러가 나거나 하면 이렇게 제공해서 해결해 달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긴 프롬프트를 넣었어요. 이거는 저희가 일일이 치긴 어렵잖아요. 이건 어떻게 만들었냐면 제가 Claude Code에서 Claude Code Remotion 프롬프트 생성팀 프로젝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프롬프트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이 프로젝트 팀을 만들었고, 새 프로젝트 만들고 여기다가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지 쓰고 어떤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 그 내용을 여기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었으면 이 우측에 지침을 플러스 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침. 지침에다가 이 프롬프트 생성팀 지침서를 넣으면 되는데, 이것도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타고 가서 다운받을 수 있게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 텍스트 파일을 복사해서 여기에 넣어주세요. 저는 어떤 걸 만들어 봤냐면 AI 교육 채널의 인트로 영상을 만들어 달라 이렇게 요청하니까 쭉 내려가 보면 최종 프롬프트 이렇게 줬어요. 아주 디테일하게. 그럼 요거 복사해서 Claude Code한테 이렇게 준 겁니다. 이렇게 주면 쭉 작업을 해주죠. 작업을 하고 이렇게 영상이 나왔습니다. 로고까지 주면 더 자세한, 더 멋진 영상을 만들어 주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요겁니다. 네. 뭐 지금 보기엔 아주 지금 보기엔 아주 간단하지만 자연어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아주 대단한 거고요. 앞으로 뭐 영상의 퀄리티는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우리가 프롬프트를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거고요. 그래서 이 Claude Code는 이제 단순히 웹사이트만 만들어주는 그런 도구가 아니라 이런 영상까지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코드로 할 수 있는 일들은 거의 다 이제 Claude Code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꼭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